어, 뭐지?
오!
아마 역대 인턴들 미션 중에서는 가장 어려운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잘 해주시면 저희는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첫 출근 세 번째 출연자 김지명입니다. 통일부 문화협력팀 일일 인턴으로 출근을 하게 됐는데요. 첫 출근이어서 떨리고 설레기도 하고 기대가 됩니다. 셔틀버스가 있다고 해서 지금 그 셔틀버스를 타러 가려고 합니다. 셔틀버스가 정부 청사에서 있대요.
이제 버스를 타려고 합니다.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관님을 뵈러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태준 사무관입니다. 만능 인턴이라는 소문을 들었는데 벌써 기대가 됩니다.
우리 팀은 디엠지를 평화지대화로 만드는 그런 사업의 실천 사업의 일환인데요. 문화예술로 이 공간을 재해석해보자 라고 해서 정말로 이 공간이 평화가 정말 어, 도래했다라는 그런 공간으로 돌려드리는 그런 임무를 가지고 있어요. 저희가 주 전시장인 유니마루의 그 전시장을 포함한 복합 문화 공간으로서의 역할을 할 텐데, 정말로 이 디엠지가 디엠지의 평화가 왔구나라는 것들을 실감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그렇게 공간을 구성해 봤습니다. 친구분들한테도 많이 알려주시고.
남북 출입사무소는 단순한 출입 업무만 하는 것이 아니라 북한을 거쳐서 모스크바하고 유럽까지 갈 수 있는 그런 화물, 사람도 마찬가지고 처리하는 두 가지 임무를 수행을 했어요. 근데 요번에 남북 판문점 선언에 따라서 디엠지를 실질적으로 평화지대화하자 이렇게 합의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출입사무소는 작년부터 Art and Peace platform을 만들게 됐어요. 그래서 김지명 <laughs> 인턴께서 그 예술품들이 어떤 의미인지를 일반 국민들한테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셔요.
네. 네.
아주 아주 중요한.
아침부터 정신 없었죠. 숨 좀 돌리시죠. 도라산 역도 잘 아시죠? 남쪽에서 마지막 역, 북으로 가는 첫 번째 역이라고 할 수 있고요. 대륙 횡단 열차가 출발하는 국제열차역입니다. 동쪽에도 출입사무소가 있어요. 거기는 대진역이 있어요. 대진역 안에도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어느 정도 쉬었으니까 이제 도라산역으로 먼저 가볼까요?
네.
여기가 도라산역입니다.
아,
도라산역에도 이렇게 멋있는 미디어 월을 설치를 했습니다.
너무 멋있어요.
대규모로 지어진 미디어 월은 국내에는 없고요. 아마도 전 세계 최초의 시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도라산역은 혹시 언제 지어졌나요?
이천이 년에 지어졌어요. 남쪽은 이제 도라산에 이제 역을 만들었고요. 북쪽은 판문역에다가 역을 만들었습니다.
저의 마음을 울린 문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도라산역을 봤을 때 굉장히 희망이 있는 그런 공간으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기 뒤에 미디어월 보이시죠? 세 분 작가님의 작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멋진 기획을 하게 되셨는지.
그래서 역사적으로 굉장히 비극적인 곳이지만 미래에는 이곳이 뭔가 평화롭고 좀 더 많은 사람들이 다니면서 활기를 띠길 원하는 그런 마음에서 전시를 기획하게 됐습니다.
네. 네. 아.
식사 맛있게 하시죠?
네.
예. 저희 아내가 이렇게 제 건강을 위해서 <laughs> 예.
우와.
어이 뭐지?
오! 와, 너무 sweet하시다.
아니 뭐지 이거?
저는 스타벅스에서 샌드위치 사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무관님이랑 같이 먹으려고 후식도 가져왔어요. 언제부터 통일에 관심을 가지게 되셨어요?
통일교육 컨텐츠를 만드는 거였어요. 만들면서 통일에 대해서 생각들이 구체화된 것 같아요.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네.
오후에는 미션 도전이 있을 거예요.
아, 네네.
예, 어떤 도전인지 지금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laughs> 네.
이곳이 저희 주 전시장인 유니마루입니다. 지명 인턴의 오후 일정을 도와주실 한 분이 기다리고 계세요.
아, 누구신가요?
일단 들어가 보시죠.
네.
전시 기획을 같이 담당한 김소진 코디네이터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오늘 미션을 말씀드릴게요. 도슨트 체험입니다.
도슨트 체험이요?
예, 아마 역대 인턴들 미션 중에서는 가장 어려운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잘 지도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리며 저는 또 바쁜 일이 있어서 여기서 빠지겠습니다.
한 번도 틀리지 않고 설명해야 하는 건가요?
작품을 잘 설명해 주시면 또 저희 전시에 이제 홍보 영상이 나갈 수 있다고 해 주셔가지고 잘 해주시면 저희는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어, 저희 전시에 가장 좀 시그니처 작품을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뒤에 보시면 지금 앤티크한 코끼리가 있는데요. 네. 어, 그 코끼리 위에 혹시 보이시는 게 있을까요?
플라스틱 의자 같은 게 보이고 그 위에는 불상이 있고 또 위에는 아디다스 우산이 있는데
맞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코끼리 수레 같은 경우는 어, 일단 유라시아 그리고 실크로드에 연관된 주제를 좀 담고 있는 작품이에요. 이쪽으로 와보시면요. 이곳에는 지금 텔레비전, 라디오, 그리고 축음기가 있는데요.
이 매체들이 어떻게 보면 정보를 보급하고 확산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네.
코끼리가 계속 나오고 코끼리가 주는 특별한 의미가 있나요?
코끼리는 어, 예전부터 이제 이동수단으로 사용되었거든요. 대각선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대각선으로 저희가 위치를 선정한 이유가 있는데요. 이 수레가 담고 있는 이 매체들이 군사지역인 디엠지 내에서 디지털의 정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보급되고 확산되어서 가까이는 개성, 개성을 통과하여서는 유라시아까지 뻗어나갈 수 있는 어떤 가능성을 보여주고 싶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동성을 강조해서 저쪽이 개성 방향이거든요. 그래서 그쪽으로 저희가 좀 위치를 선정한 네, 작품입니다.
헤르메스 작품을 만드신 이동규 작가님이 오셨다는 얘기를 듣고 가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헤르메스 작품을 어떤 의도로 만들게 되셨는지.
디엠지라는 게 서로 다른 영역 사이의 경계라고 할 수 있는데, 이 헤르메스는 경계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신이에요. 서로 소통하지 못하는 경계를 초월한다, 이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헤르메스라는 제목을 붙이게 됐고, 또 헤르메스는 굉장히 다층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 여지가 있고 의미의 다양성 같은 게 재밌다고 생각을 해서 이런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
아, 아, 그리고 이런 이 디엠지의 경계를 허물고자 하는 그런 염원도 담겨 있는 것 같아요.
네.
이제 드디어 대망의 미션 시간이 다가왔는데요. 그래서 제가 대학생 기자분들 모셨습니다.
네.
네, 들어와 주실게요.
어, 어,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이분들께 도슨트를 해드리면 되는 건가요?
네.
이 작품은 이부록 작가님의 조금 사적인 애정공단이라는 작품이에요. 교류가 왕성했을 때 개성공단이 활성화됐었잖아요. 개성공단에서 일했을 때 당시에 북측 근로자들에 대해서 어떤 기억이 남아있을까, 그런 이제 생각에서 착안을 하셔서 이 작품을 만들게 되었어요. 근로자들과 함께한 시간이 이렇게 적혀 있고 북측 근로자분들에게 선물하고 싶은 것과 그 이유에 대해서 적어놨습니다.
미션 클리어입니다.
DMZ Art and Peace platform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불금인데 퇴근 안 하고 뭐해요?
네. 아, 해도 되나요? <laughs> 남한과 북한의 문화 통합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어요.
오늘 어땠어요?
전시를 통해서 한 발짝 더 나아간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하고 기분이 좋고요.
오늘 미션 제대로 성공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접경 지역인 디엠지의 첫 복합문화예술 공간이 생겼습니다. 이런 역사적이고 희망찬 공간에서 열린 전시회에 제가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영광이었고, 또 이런 멋진 전시회를 기획해주신 문화협력팀 일일 인턴으로 활동할 수 있게 되어서 기뻤습니다. 남북한 모두가 편견 없이 함께 보면 좋을 작품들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계속해서 새롭게 변화해 나갈 디엠지에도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예술로 하나.
저 산자락에 긴 노을 지면 걸음걸음도 살며시 달님이 오시네.